안녕하세요. 인터넷 기초 수업 진행할 김도희 강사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작 페이지가 네이버로 되어 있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주소 표시줄을 이용해서 네이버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로 사이트를 먼저 한번 이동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해당 사이트에 어, 지금 보신 것처럼 네이버, 네이버라고 하는 사이트의 이름과 함께 오른쪽을 잠깐 보시면요. 어, 로그인이라고 써져 있는 글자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 로그인. 어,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분들은 본인 회원임을 밝혀주세요 라고 하는 표시가 이 로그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로그인이라고 하는 건 반드시 회원 가입되어 있는 분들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회원 가입되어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아이디라고 하는 걸 찾아서 본인 회원, 여, 회원 가입 여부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나는 아예 이런 거를 전혀 해본 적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회원 가입이라고 하는 메뉴를 통해서 회원 가입을 진행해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우선은 네이버 회원 가입에 대해서 먼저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고, 어, 이미 회원 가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경우 어, 아이디를 잘 모르겠어요, 비밀번호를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확인하는 방법이라든지 또는 아이디 비밀번호 음, 그 없이 네, 로그인 하실 수 있는 방법도 한 가지 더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네이버 회원 가입할 거다라고 하신다면 네, 네이버 사이트로 이동 알 점 콤 네. 네이버라고 돼 있는 사이트로 먼저 이동을 해주시고, 이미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시작 페이지가 네이버로 돼 있다라고 한다면 따로 이동은 안 하셔도 되겠죠. 그런 다음에 어, 이미 회원 가입돼 있는 분들은 따로 안 하셔도 되지만 어, 기존에 쓰고 있던 이메일 주소 말고 또 다른 이메일 주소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신다면 어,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제공해주는 그 아이디는 일 인당 세 개 정도까지 만들어서, 세 개까지 만들어서 쓰실 수 있으세요. 이미 A라고 하는 아이디를 쓰고 있는데 A라고 하는 아이디의 용도는, 이메일의 용도는 예전에 만들었던 거라서 음, 잘 안 써 하신다면 B라고 하는 이름의 아이디를 새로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용도에 따라서 어, 그냥 회원 가입, 어, 요즘은 인터넷에 다른 서비스들을 또 그 이용해 보기 위해서는 회원 가입 같은 것들이 필요한데요. 회원 가입하는 용도로만 어떤 사이트에 어떤 아이디, 어, 그 여러 가지 아이디를 통해서 가입하기보다는 한 가지 아이디를 이용해 주신 게 더 음, 회원 가입 상태를 좀 더 관리하기가 편리하니까 그런 거 이용해주는 용도로 아이디를 하나 더 만들어 주셔도 되긴 하거든요. 네이버 사이트로 이동해 주시고 그 다음에 로그인 창 아래에 있는 회원 가입이라고 하는 메뉴에다가 클릭할 거예요.
어, 회원 가입 클릭. 자, 요거는 로그인 창 오른 아래 오른쪽 위치. 자, 회원가입이 어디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네이버 로그인 창, 네이버 로그인 써져 있는 글자, 네, 네이버 로그인 창 아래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글자를 클릭 한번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 네이버 이용 약관이라든지 개인정보 및 이용 위치정보, 이용 약관에 대해서 모두 동의해 주셔야, 동의해 주셔야 이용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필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꼭 체크를 해 주셔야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꼭 요 항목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간혹 회원 가입할 때 모든 약관에 동의를 해야지만 회원들에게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회원 가입하실 때. 음, 그런 경우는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모두 동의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여기 선택란을 클릭하셔서 한꺼번에 동의를 해주시면 되세요. 회원 가입하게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이용, 이용약관, 그 다음에 뭐 음, 이용약관, 이용약관, 항목, 동의, 필수는 필수, 그리고 선택, 확인 해주시고 필수 항목 반드시 체크. 어, 나 이거 안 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신다면 회원가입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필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반드시 이렇게 체크를 해주셔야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체크가 다 됐다라고 한다면 이제 확인 단추를 클릭하셔서 네이버라고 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사용하고 싶은 아이디와 그 다음에 뭐 이제 아이디를 써서 음, 아이디라고 하는 건 나를 구분해 줄 수 있는 내 이름, 그러니까 네이버라고 하는 어, 인터넷 공간에서 쓸 수 있는 나의 또 다른 이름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실제 내 이름 말고 내 이름이 홍길동이다라고 한다면 그 홍길동이라고 한 이름을 바로 써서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 세상에는 홍길동이라고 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통용이 되는 사용자의 그 아이디, 영어와 숫자 등을 조합한 네, 아이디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나타내주는 거, 나타내주는 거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영어와 숫자를 입력하라고 했기 때문에 제일 많이 하시는 게, 예를 들어 내 이름이 홍길동이다 그러면 홍 네, 어, 내 이름은 홍씨인 거니까 홍으로 시작할 거예요. 그리고 홍 쓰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내 생일이 십일월 십일일이다. 그러면 일일일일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쓰세요. 근데 이렇게 아이디를 쓰려고 하고 그 다음 칸에 비밀번호 칸에다 클릭하게 되면 어, 이런 아이디는 쓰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라고 하는 퇴짜를 놓는 <laughs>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 그럼 요거는 다른 사람이 이미 쓰고 있는 거라서 안 되는구나 생각하시고요. 어, 그 실제 생활하실 때는 나랑 똑같은 이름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긴 하지만 인터넷상에서 특히 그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업체에 따라 한 업체의 같은 아이디는 사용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아이디를 바꿔주셔야 되세요. 이로 바꾼다든지. 근데 이것도 누가 쓰고 있는데 그럼 네, 반복해서 써주셔야 되세요. 멋진 아이디네요 라고 하는 글자가 나올 때까지. 네, 멋진 아이디네요 라고 하는 글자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어, 허락이 떨어질 때까지 아이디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디 써도 돼요 라고 한다면 그 아래 이제 비밀번호에다가 어, 나는 그러면 이렇게 이 비밀번호 좀 쉽게 해야지. 그래서 예를 들어 뭐 A, B, C, D 일, 이, 삼, 사 이렇게 이제 어, 영어만 쓰셔도 되고 숫자만 쓰셔도 되긴 하는데 보통은 비밀번호는 영어랑 숫자랑 보통 특수문자까지 같이 합쳐서 써주세요 라고 많이 권해드리거든요. 그런데 지금처럼 너무 쉽게 해놓고 이렇게 눈동자 한번 눌러볼게요. 내가 뭐라고 썼는지 알아보고 싶어요. 그럼 이 눈동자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이렇게 보여주게 돼요. 공공장소에서는 당연히 보여주면 안 되겠죠. 근데 지금은 제가 이제 수업을 하면서 보여, 어, 수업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집에서 회원 가입하실 때는 내가 비밀번호를 맞게 썼는지 이렇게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어, 잘 썼다 싶으면 그 아래 비밀번호 재확인 안에다 클릭해서 한 번 더 써주시는 거예요. A, B, C, D, 일, 이, 삼, 사. 그런데 이 비밀번호도 너무 쉬운 건 위험이라고 하는 경고 표시가 뜨고요. 이 비밀번호를 똑같이 쓰려고 하면 허락을 안 해줘요. 그래서 지금 보신 것보다는 조금 더 어렵게 뭐 특수문자 같은 거 같이 포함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아래쪽에서 나와 있는 설명처럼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그리고 최대 열여섯 개 정도의 글자와 함께 어, 대문자와 소문자를 구분을 해요. A라고 하는 글자를 쓰더라도 소문자로 A가 들어가기도 하지만 대문자로 A를 써주셔도 돼요. 반드시 로그인할 때도 대문자, 소문자 구분해서 써주셔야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용약관 동의해 주시고 그 다음 페이지에 나와 있는 네, 회원 가입창에 아이디, 비밀번호 등 입력, 이제 개인정보 등을 이제 적어주시는 거죠. 성함도 적어주셔, 이름도 적어줘야 되고 생년월일도 적어줘야지 되고 성별도 넣어주시고, 그런데 어, 나 내 성별을 별로 말, 밝히고 싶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성별이라고 하는 항목은 만들어 놓긴 했어요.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지 되는데 어, 노출되는 거 원치 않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택 안함이라고 하는 걸로 어, 성별을 가려 놓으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이름 홍길동입니다. 생년월일은 연도는 뭐 일구팔팔, 월은 뭐 십일월, 일은 십일 일이에요 라고 작성을 해주시는데, 지금 입력할 때 보면 연도와 일은 직접 써주시는 거예요. 해당 칸에다 클릭하고 어, 잘못 썼는데 그럼 지우고 다시 일구 뭐 팔칠, 네, 십일월 아니고 네, 월일 같은 경우는 이 월 써줘, 써주시는 칸을 기준으로 클릭하게 되면 월에 해당되는 숫자들이 나오게 되니까 네, 해당되는 날짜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뒤에 일 마찬가지로 클릭해서 지웠다가 네, 일은 직접 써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써보시고 수정을 해주시고 다 바꿨다라고 한다면, 앞서 성별 같은 경우는 어, 남자다 여자다 체크해 주셔도 되지만 선택 안함으로 체크를 해 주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본인 확인 이메일이라고 해서요. 회원 가입하실 때 어, 만들어 주셨던 그 이메일이 어, 간혹 잊어버려서 아이디라든지 또는 비밀번호를 이제 찾아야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어, 그 힌트를 주는, 힌트를 받아볼 수 있는 역할이 본인 확인 이메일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동일한 네이버보다는 다음이나 또는 구글 등의 다른 포털 사이트의 아이디를 입력하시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만약 나는 이게 내 인생 가장 첫 번째 이메일이야 라고 한다면 당연히 본인 확인용 이메일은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선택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공란으로 두셔도 되세요. 어, 네이버의 이 메일을 시작으로 이, 이메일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다가 나중에 또 다른 이메일을 만들어서 활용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메일이 뭔가요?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어요. 네, 전자우편을 뜻하는 일렉트로닉 메일, 그래서 줄여서 이메일이라고 표현을 한대요. 그래서 전자우편 주소가 따로 있는 분들은 여기다 써주시면 되고, 없는 분들은 생략해 주셔도 되고. 자, 그리고 이 부분은 꼭 해주셔야지 돼요. 어, 본인 명의로 되어 있는 휴대폰 쓰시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어, 나는 휴대폰 가입은 뭐 우리 식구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뭐 상관없습니다. 내가 현재 쓰고 있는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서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네, 휴대폰 번호는 네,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중간 번호가 일이삼사, 끝자리도 일이삼사요 라는 식으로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인증번호 받기라고 하는 메뉴를 클릭을 하게 되면 휴대폰을 통해서 인증 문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섯 자리 또는 네 자리로 되어 있는 휴대폰으로 들어온 인증 문자 네 자리를 입력해 주시고 마지막에 이 가입하기라고 되어 있는 글자를 눌러주시게 되면 회원가입을 마무리를 해주실 수 있으세요. 자, 회원가입창에 아이디 비밀번호 그리고 가입자 이름, 생년월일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휴대폰 번호를 이용, 네, 본인 인증 받기, 그리고 인, 음, 예, 휴대폰 번호 입력하고 인증번호 받기라고 하는 거 클릭해 주시게 되면 인증번호 오는 게 있으니까 인증번호 입력란에다 쓰고 마지막에 가입하기 눌러주시면 되세요. 휴대폰으로 발송된 인증번호를 인증번호를 인증번호 입력란에 입력 후 네, 가입하기 클릭. 이 방법을 통해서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네, 다시 한번 네이버 로그인 써져 있는 글자에다가 클릭하겠습니다. 똑같이 네이버 사이트를 기준으로 네, 네이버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를 먼저 이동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로그인, 네, 로그인 창에서 로그인이라고 되어 있는 글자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로그인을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 칸과 비밀번호라고 되어 있는 이름의 칸이 있습니다. 해당 칸에 회원가입할 때 입력하셨던 아이디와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로그인이라고 하는 메뉴 눌러주시면 되세요. 아이디, 네, 비밀번호 입력해 주시고 로그인 클릭.
아이디 칸에다 클릭해서 네, 가입되어 있던 아이디, 그리고 회원가입할 때 입력했었던 비밀번호. 자, 요거는 비밀이라서 저만 알, 음, 그 사용자만 알고 있어야지 되는 거니까 비밀번호를 뭐 영어를 쓰든 숫자를 쓰든 특수문자를 쓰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점으로만 표시가 돼요. 그러니까 맞게 썼는지 모르게 썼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글자를 써 보시고, 자, 지금 이거는 실제 제가 <laughs> 수업 중에 뭐 메일 보내기라고 하는 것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음, 사, 아, 알려드릴 내용이다 보니까 잠시 알려드릴 내용이다 보니까 음, 로그인 해주시는 과정에서 아이디 비밀번호 입력하고 로그인 요거 클릭 해주시는데, 비밀번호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한다면 비밀번호 써주실 때 그 옆에 조그맣게 눈동자 모양 나오게 되는데 그 단추를 눌러서 비밀번호 정확하게 입력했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나서 요 로그인이라고 하는 글자를 클릭하고 로그인을 해주시는 거죠. 그런데 저, 어, 제가 중간에 뭐 하나 빼먹었나 봐요. 이렇게 이제 비밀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해야 되는데 만약 그렇지 않은 경우는 가입돼 있지 않은 아이디거나 또는 잘못된 비밀번호입니다 라고 해서 로그인을 안 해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다시 한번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 로그인을 해보는 거죠. 자, 그래서 로그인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 이렇게 로그인 창에 사용자의 어, 이름이 또는 아이디라고 하는 게 표시된 형태로 사용자 정보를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네. 어, 로그인 성공 시 네, 다시 첫 화면으로 이동되고요. 그 다음에 로그인 창엔 로그인 창에 사용자 아이디 또는 아이디나 음, 아이디 또는 이름 표시. 이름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아이디가 나와 있는 경우도 있어서 네. 이름 또는 아, 아이디 또는 이름이 이렇게 표시가 되면 로그인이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우선 회원 가입과 로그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 어, 저는 로그인을 하려고 하는데 아이디가 잘 기억이 안 나서 또는 비밀번호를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어, 아예 다 너무 오래전 거다 그러면 다시 회원가입하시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다라고 하신다면 잠시 기존에 있던 제 어, 로그인 정보를 잠시 로그아웃이라고 하는 메뉴 이용해서 잠시 나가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야지 아이디와 비밀번호 찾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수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저희 이제 네이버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했었으니까 어, 아이디나 또는 비밀번호를 확인해야 됩니다 라고 한다면 이거 역시 네이버라고 되어 있는 사이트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우선 로그인 해주시는데 만약 아이디나 또는 비밀번호를 잊어버렸다 라고 한다면 아이디 그리고 비밀번호 찾기. 음, 자, 해당 방법은요, 로그인 창이라고 표현합니다. 로그인 써져 있는 글자, 로그인 창 아래에 아이디. 자, 이게 따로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이디, 그 다음에 비밀번호. 네, 아이디를 찾을 거면 아이디, 비밀번호를 찾을 거면 비밀번호라고 되어 있는 네, 글자를 클릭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디를 찾을 거면 아이디에다가, 비밀번호를 찾을 거면 비밀번호에다가 아이디를 먼저 클릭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 화면 상단에 아이디 찾기와 비밀번호 찾기라고 하는 방식으로 뭐 메뉴를 다시 한번 더 바꿔서 이용해 보실 수는 있긴 하세요. 자, 아이디 찾기, 어떤 방식으로 아이디를 찾을 건지 물어보게 됩니다. 네, 네이버에 대한 아이디를 찾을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 아이디 클릭해 주시고요. 이때 회원가입하실 때 등록하셨던 전화번호를 기준으로 네, 휴대, 네, 회원 정보에 등록된 휴대전화로 인증이라고 되어 있는 이 메뉴를 기준으로 사용자의 이름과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인증번호 받기라고 하는 메뉴를 눌러주시게 되면 문자로 여섯 자리의 문, 어, 인증번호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목록 아래쪽으로 내려서 보시면 이렇게 다음 단추가 나오게 돼요. 어, 여기서 어, 그 다음 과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도 초반엔 좀 헤맸어요. 아래쪽에 숨어 있더라고요. 다음 단추. 어, 한 화면 안에 다 보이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스크롤바 이렇게 내려서 다음이라고 하는 메뉴를 이용해 주시면 비밀, 어, 사용자의 그 아이디를 공개를 해주게 됩니다. 사용자의 그 아이디 확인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어, 그 아이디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이제 어, 뒤로 단추를 눌러주신다거나 또는 음, 네이버라고 써져 있는 이름을 기준으로 클릭해서 작게 돼 있거나 또는 크게 돼 있거나 이렇게 네이버라고 되어 있는 글자 눌러주시게 되면 첫 화면으로 빠져나오게 되니까 첫 화면에서 로그인이라고 하는 메뉴 이용해서 로그인을 진행을 해보시면 되세요. 그런데 아, 나는 비밀번호도 모르는데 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다시 한번 네, 뒤로 아이디 찾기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이렇게 네이버 아이디 검, 찾기 했다 라고 한다면 음, 이제 다시 이어서 바로 비밀번호를 모른다 라고 하는 경우는 비밀번호를 다시 또 바꿔서 쓸 수 있게끔 해주는 방식들이 표시가 돼요. 잠시 음, 비밀번호 찾기. 그러면 비밀번호를 잘 모릅니다 라고 한다면 음, 아이디를 먼저 쓰고, 네, 찾은 아이디를 먼저 쓰고 다음 단추를 통해서, 자, 그러면 회원가입할 때 입력했던 전화번호를 통해서 인증번호 다시 받으라고 해요. 네, 회원 정보에 등록된 음, 휴대전화로 인증, 다시 한번 아이디 찾기와 마찬가지로 이름과 휴대전화번호 입력하고 인증번호 받기 통해서 인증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다음 단추 클릭해서 비밀번호를 음, 변경해 주시면 되세요. 비밀번호는 찾아주지 않고요. 변경해 주셔도 되세요. 자, 요거를 따로 구분해서 어, 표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이디 찾기, 비밀번호 찾기. 아이디라고 되어 있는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사용자 회원 정보에 등록한 휴대전화로 인증에서 네, 휴, 이름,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인증번호 받기, 이름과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인증번호 받기 클릭해 주시고 목록 하단, 아, 페이지 하단, 네. 페이지 하단 다음 클릭, 그리고 네, 아이디 확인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저는 비밀번호를 잘 모르겠는데 들어가신다면 우선 로그인 창 아래에 있는 비밀번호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어, 이제 음, 아이디 입력 해주신 다음에 아이디 입력해 주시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비밀번호 찾기 창에 앞서 아이디 찾기 했던 방법처럼, 네, 아이디 찾기 방법처럼 동일하게 음, 아이디 먼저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 찾기 창에 음, 회원 정보에 등록된 전화번호로 인증, 이름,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인증번호 받기 해주시고 페이지 하단에 다음 단추 클릭까지 해주시고 사용자 확인 시 네, 비밀번호 재등록 해주시면 되세요. 그런데 전화번호가 예전에 가입했던 전화번호입니다 라고 한다면 어, 내 전화, 음, 본인 확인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아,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한데 본인 명의로 돼 있는 휴대폰일 경우는 어, 본인, 어, 회원 정보를 알려줍니다. 아이디나 또는 비밀번호를. 그런데 본인 확인이 안 되는 경우는 아, 아쉽게도 비밀번호 재설정이나 또는 아이디를 알려주지가, 알려주지 않아요. 그래서 기존에 네이버 아이디를 가지고 있던 분들인데 전화번호가 바뀌었다라고 한다면 기존 거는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생각하시고 회원가입을 다시 해 주셔야지 되세요. 그래서 기존에 쓰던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어떤 거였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아이디 찾기와 그리고 비밀번호 찾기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 사용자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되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